책 아몬드 리뷰 바로 시작합니다. 손원평 장편소설 아몬드라는 책은 워낙 유명해서 이 책을 읽어보신 분은 물론 읽어보지 않으신 분까지 익숙한 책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간단히 먼저 책에 대한 소개를 하면 국내 백만 부 판매 베스트셀러이며 아시아권 최초 일본 서점 대상 일 위 수상, 전세계 삼십 개국 출간 등 엄청 인기 있는 소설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이번 영상을 제작하면서 뿐만 아니라 워낙 유명하고 인기 있는 책이기에 이미 읽어봤던 경험이 있습니다. 처음 아몬드라는 책을 접하고 읽었을 때를 생각해보면 책의 첫 장을 펼친 순간부터 해서 흡입력 있는 책의 내용으로 그 자리에서 몰입해서 끝까지 다 읽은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예전에 제가 재밌게 읽고 이번에 책 소개를 하기 위해 다시 읽은 아몬드라는 좋은 책을 여러분께 소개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습니다. 지금 바로 본론인 책 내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에겐 아몬드가 있다. 당신에게도 있다. 당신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거나 가장 저주하는 누군가도 그걸 가졌다. 누구나 머릿속에는 아몬드 두 개를 가지고 있다. 크기도 생긴 것도 딱 아몬드 같다. 복숭아 씨를 닮았다고 해서 아미그달라라든지 편도체라고 부르기도 한다. 책의 주인공 선윤재, 윤재의 아몬드는 크기도 작고 뇌 변연계 전두엽 사이의 접촉 문제로 일렉시티미아, 즉 감정표현 불능증이라는 병을 앓고 있습니다. 이런 병의 극복을 위해 엄마는 윤재에게 감정의 교육과 본능적인 규범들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런 교육 덕분에 어렵지만 윤재는 다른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처럼 아주 조금이나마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눈이 내리는 크리스마스 이브에 발생했습니다. 식당 밖에서는 한 손에는 칼을, 다른 손에는 망치를 든 남자가 윤재의 엄마와 할멈에게 향했고, 엄마는 혼수상태, 그러니까 껍데기만 남았고 할멈은 영혼과 육신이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윤재에게 세상 살아가는 법에 대해 알려주던 엄마와 할멈이 곁에서 사라지고 윤재의 인생에는 책 속 세 명의 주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가장 먼저 신박사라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신박사는 빈 엄마의 자리만큼은 아니지만 윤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 든든한 버팀목 같은 존재인 어른의 역할을 해줍니다. 이런 신박사가 등장하고 책에서는 두 번째 인물 고니가 등장합니다. 고니 진짜 이름은 윤이수, 하지만 스스로를 곤이라고 부릅니다. 고니는 윤재가 다니는 학교에 등장하여 윤재를 괴롭힙니다. 잠복해 있다가 한 대 치거나 발을 걸어 넘어뜨렸습니다. 고니는 윤재의 자그마한 표정 변화, 겁먹은 모습을 기대하는 것처럼 꾸준히 괴롭혔습니다. 하지만 고니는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윤재에게서 기대하는 것들을 얻을 수 없었고, 고니는 이런 윤재를 게, 이제는 괴롭히는 것을 그만두고 오히려 윤재에게 호기심을 보이면서 윤재와 고니는 친구가 됩니다.
친구 관계가 된 게 어떻게 보면 너무 갑작스럽게 느껴질 수 있으나 책을 읽어보면 충분히 납득이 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친구가 된 윤재와 곤은 세상 지, 자기 멋대로 살아온 인물인 만큼 윤재에게 고통과 죄책감, 아픔이란 게 무엇인지 가르쳐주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세, 우리가 세상의 어두운 면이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가르쳐준 것입니다. 신박사와 곤에 이어서 세 번째로 도라, 이도라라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도라는 달리는 것을 좋아한다. 그냥 달린다. 그냥 사는 것처럼 그냥. 이런 도라는 윤재의 가슴에 무거운 돌덩이를 하나 내려앉게 만들었습니다. 바람이 실어다준 낙엽 냄새 같기도 하고 봄날 새순의 냄새 같기도 한 도라를 실은 냄새와 동시에 윤재를 때린 도라의 머리칼이 윤재의 가슴에 무거운 돌덩이를 만들어내었습니다. 도라는 윤재의 엄마가 있는 병원에 같이 가서 윤재한테 누워있는 엄마에 대해 이야기하는 방법도 가르쳐 주었습니다. 도라에 대해 간략히 소개를 해보았는데요. 도라는 고니와 정반대 지점에 있는 친구로 윤재에게 꽃과 향기, 바람과 꿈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고니와는 달리 우리가 세상의 밝은 면이라고 생각하는 모습들을 알려준 것입니다. 윤재는 고니와 도라, 이 두 친구 덕분에 세상의 두 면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아몬드라는 책을 간략히 요약하면 감정 표현 불능증을 앓고 있는 윤재가 사고로 엄마와 할머니를 잃게 되고 엄마와 할머니 말고도 신박사와 고니 그리고 도라를 만나게 되며 감정적인 측면에서 조금은 성장하게 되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몬드 책을 읽으면서 가장 크게 느낀 점은 우리가 느끼는 감정들은 참으로 소중한 것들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소중한 것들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느끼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슬프면 슬프다, 기쁘면 기쁘다 라고 표현하는 연습이 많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받아들이고 공감할 줄 아는 것도 당연히 필요하고 이와 더불어 내가 불편하면 불편하다고, 좋으면 좋다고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나와 상대방, 우리 모두의 관계를 더욱 튼튼하고 끈끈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현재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윤재와 같은 사람이 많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 에스엔에스를 보다 보면 좋을 때도 슬플 때도 화날 때도 즐거울 때도 미울 때도 사랑할 때도 그냥 단순하게 생긴 공감 버튼 하나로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표현합니다. 감정의 구체성이 잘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온라인상에서 구체적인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아닌 그냥 단순히 공감 버튼 하나로 나의 감정을 대체하는 모습은 감정 표현 불능증을 앓고 있어 감정을 잘 표현하지 못하는 윤재와 다를 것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몬드, 이 책은 우리가 하는 행동은 머리, 생각에서 나오지만 사람의 뜨거운 가슴에서 오는 감정이 우리를 행동하게 하는 것이라고 믿게 만드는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의 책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베스트셀러인 책은 그 이유가 꼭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아직 안 읽어보셨다면 근처 도서관이나 온라인 서점에 가셔서 꼭 읽어보기를 추천드리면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몬드 책 표지가 달라졌는데요. 바뀐 책 표지와 함께 재출간된 아몬드는 단편외전 상자 속의 남자도 포함하고 있으니 재출간된 아몬드를 기존 아몬드 책 읽어보신 분들도 다시 한 번 더 읽어보시면서 같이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